네, 오케이.
아, 갑자기 지금 이 순간 불러서 그래.
뒤집, 뒤집.
네. 지금 거의 풀리기 직전이야.
아, 진짜?
한국 사람이 부른 곡이 케이비에스.
피디님 일, 이, 삼 번 차 준비하셔야 돼요.
제주도에 있대.
이제 걔도 대주고.
기사님 화이팅 해주세요.
힘들어요.
<laughs>
빨리 찍었으면
삼 번 기사님 화이팅 해주세요.
내 차였으면.
아, 그러게요. 일 번 차입니다. 복스바겐.
이 번 차.
이 번 차 아반떼. 삼 번 차 디스커버리.
연봉이랑 재봉 다시 아까처럼 쓸까?
아, 일 층, 이 층, 삼 층 전체 다 라이브신 거죠? 아, 네. 네, 자. 아, 이, 네. 아, 그러시구나. 모레 오전이면 당일 촬영 날이어가지고 목요일인가요? 그때 모레가? 아, 네, 수요일이요?
네, 자, 세번. 액션!